이번에는 프린터 사용 시 발생할 수 있는 장애에 대해 직접 해결을 해보겠습니다. 프린터 롤러 부분에 라벨이 걸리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뾰족한 핀셋이나 일자 드라이버로 롤러 옆 손잡이를 들어올려 빼낼 수 있습니다. 걸린 라벨지를 제거하고 롤러를 다시 장착합니다. 프린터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헤드 부분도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야 합니다. 면봉에 에탄올을 묻혀 헤드 부분을 조심스럽게 닦아줍니다. 해결이 어려우시다면 언제든 유니케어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